지금 주제표와 우리 감사 캠페인 같이 하겠습니다. 감사의 씨를 뿌려 행복의 열매 맺는 교회, 감사의 향기가 되겠습니다. 감사의 꽃을 피우겠습니다. 감사의 열매를 맺겠습니다. 아멘. 주 묵상 말씀 시편 백이십팔 편 삼 절 세 번 같이 하겠습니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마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을 여러분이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성전 붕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그럼 여의도 육삼 빌딩 처음 세워졌을 때 그 높이와 위용을 구경하기 위해서 또 지방에서 많이 사람들이 왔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우스갯소리 있죠. 서울 친구가 이제 지방에서 올라온 친구를 놀렸습니다. 야, 너 이 건물 쳐다보는데 돈 내야 돼. 한 층당 만 원씩이야. 그러니까 이제 지방에서 올라온 친구가 나는 십 층까지밖에 안 봤다 그러면서 이제 십만 원을 줬습니다. 그리고는 돌아서면서 미소를 지었어요. 바보. 사실은 끝까지 다 봤는데. 근데 지금은 뭐 잠실에 더 높은 빌딩이 세워졌습니다. 이런 크고 멋진 빌딩이 붕괴된다라는 것은 우리가 상상하기 어렵죠. 그러나 지난 구일일 사태를 통해서 이 미국의 엠파이어 스테이트 쌍둥이 빌딩이 비행기 테러로 한순간에 붕괴되고 사라지는 모습을 전 세계인이 뉴스를 통해서 보았습니다. 그 충격이 지금도 여전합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의 붕괴를 예언하셨을 때 제자들이 받은 충격과 두려움은 이에 못지 않았을 겁니다. 여러분, 처음에는 이해하기가 어려웠겠지만 그들은 결국 성전 붕괴 이후의 시대를 준비하고 살아내는 그런 주인공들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 차례입니다.
우리는 지금 성전 시대를 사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성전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고 이런 역사가 있게 되는 것이 하나님이 어떤 뜻인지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기를 바랍니다. 먼저 일 절 이 절 말씀 우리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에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성전에서 나오실 때 제자 중 하나가 성전의 위용에 감탄하면서 예수님의 동의를 구하는 내용입니다. 본문에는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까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실제로는 이런 내용입니다. 자, 예수님 보십시오. 아, 이 돌들이, 이 대리석들이 얼마나 멋지고 대단합니까? 이 건물들이 얼마나 이렇게 웅장합니까? 이것을 이제 예수님의 동의를 구하는 겁니다. 자, 예수님 당시의 성전은요, 헤롯 성전인데, 자, 솔로몬 성전 이후에 세워진 제이 성전을 확장 공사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솔로몬 성전이 예루살렘이 멸망하면서 부서졌었고 그것을 다시 돌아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다시 지었는데 그것을 제이 성전이라고 하고 그때는 이제 규모가 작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헤롯 때에 이제 백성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자신의 왕으로서의 정통성이 약하기 때문에 백성들의 환심을 살려고 성전 공사를 하는 겁니다. 성전을 아주 크게 또 화려하게 짓는 거예요. 헤롯 대왕이 주전 십구 년부터 예루살렘 성전 확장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자, 주요 부분은 십 년 만에 다 마무리가 됐고 성전 부속 건물들을 계속해서 예, 지었어요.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는 이제 십구 년째 또 이십 년째 이 건물을 확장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이고 총 건축은 사십팔 년 동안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헤롯이 죽고 난 후에 주후 육십삼 년에 가서야 완공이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서른세 살에 십자가에서 죽으시니까 육십삼 년이면은 앞으로 삼십 년 후가 지나서야 완공이 되는 거예요.
자, 헤롯 성전은 솔로몬 성전보다 두 배가 더 컸고 화려했습니다. 거대한 대리석으로 만들어진 부속 건물들이 주변을 둘렀어요. 그래서 오늘 보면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성전 건물 딸랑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고 그 주변으로 부속 건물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갈릴리 출신의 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예루살렘 성전을 볼 때에 얼마나 화려하고 웅장해 보였겠어요. 시골에서 올라온 사람들이 육삼 빌딩 보면서 놀란 것과 뭐 비슷하겠죠? 그들은 감탄하면서 예수님도 동의하시기를 바랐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생각지도 못한 말을 하십니다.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자, 네가 이 큰, 큰 건물들을 보느냐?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고 감동하느냐? 하지만 이 건물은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붕괴될 것이다. 무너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그러고 나서 예수님이 제자들과 성전산 맞은편의 감람산으로 올라가서 성전을 바라보면서 앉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자, 성전이 있는 성전산이 있고 그 가운데 내려오면은 기드론 골짜기가 있고 다시 맞은편으로 올라가면 이제 감람산이 있습니다. 이제 감람산에 올라가면 거기에 앉으면 맞은편에 성전이 한눈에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성전을 바라보는 그 자리에서 앉아서 예수님이 앉아 계시는데 그 앉아 있을 때에 제자들 중에 베드로, 야고보, 요한, 안드레 네 명이 예수님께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들이 물을 때에 어떤 마음이었겠어요? 그 충격이 가시지 않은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께 질문을 하는 겁니다. 삼 절 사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대하여 앉으셨을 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조용히 묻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자, 이 제자들은 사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도저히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믿겨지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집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상징인 이 성전이 붕괴된다는 말씀이 너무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믿기가 너무 어려운 거죠. 지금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믿었습니다. 그리스도가 오셔서 이제 다윗의 후손으로 그리스도로 오셔서 이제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고 나라도 세우시고 이제 이 성전도 더 완전하게 하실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성전은 더 아름다워지고 더 부흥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무너질 거라고 하시니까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 무슨 일이 벌어지는 것인가? 이 제자들이 기대하고 있는 그런 기대와 꿈은 전혀 이 예수님의 말씀하고는 어울리는 것이 아닌데 이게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혼란스러운 겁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이 이 충격적인 성전 붕괴의 때와 징조가 무엇인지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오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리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리니 이는 재난의 시작이니라. 아멘. 자, 성전 붕괴 때가 되면 많은 사람들이 메시아 행세를 할 것이니까 너희가 미혹되지 않도록 주의하고 분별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성전 붕괴 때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난리와 난리 소문이 날 것이지만 아직 종말의 때가 아니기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리고 민족끼리 민족끼리 또 나라와 나라가 전쟁이 또 벌어지고 또 지진과 기근이 일어날 것이다. 하지만 이것은 재난의 시작일 뿐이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는 제자들이 어떤 일을 당할 것인지에 대해서 경고를 하십니다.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너희를 회당에서 매질하겠으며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권력자들과 임금들 앞에 서리니 이는 그들에게 증거가 되려 함이라. 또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니라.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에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고 무엇이든지 그때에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니라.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십삼 절까지 읽었습니다. 자, 제자들은 환난을 당하게 될 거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가까운 사람들에 의해서 공회에 넘겨지고 회당에서 매질을 당하게 될 거라고 그랬습니다. 또한 제자들이 권력자들과 임금들 앞에 서서 이제 재판을 받게 될 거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그때에 너희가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때에 해야 될 말을 성령께서 가르쳐 주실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실제로 제자들은 네로 황제 때부터 본격적인 박해를 받게 되고 또 고초를 받게 되고 또 순교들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전에 그와 관련해서 권력자들 앞에서 재판을 받게 됩니다. 자, 제자들은 이제 예루살렘에 들어오면서 어떤 상상을 하고 꿈을 꿨다라고 그랬어요? 예수님이 임금이 되고 자신들은 높은 자리에 앉는 것을 상상하면서 왔는데 지금 예수님은 성전이 무너질 것이라고 그러시고, 그리고 그때가 되면 너희가 고소를 당하고 고초를 당하고 재판을 받게 될 것이고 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제자들과 그리스도인들은 가족들에게서도 미움을 받게 되고 대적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이유로 여러 가지 이런 많은 환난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이것은 고난받고 십자가에서 죽음을 맞이하시는 이 예수님의 길을 따르는 것입니다. 정말로 선생님을 따라가는 제자들의 삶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고 하늘의 큰 상급을 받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귀한 자리는요, 이 땅에서 높은 자리에 앉아있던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데 예수님처럼 예수의 이름 때문에 환난받고 순교하는 사람들이 더 큰 상급을 받고 높은 자리에 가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천국에서는 당연히 가장 좋은 자리, 가장 귀한 자리는 예수님의 길을 따라 환난받고 순교한 열두 제자들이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 말씀하신 이 내용은요, 일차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자, 예루살렘 성전 붕괴와 이 관련된 이 내용이고, 이것은 역사적으로 주후 칠십 년에 로마 장군 티투스에 의해서 이루어져요. 이 티투스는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정말로 성전을 허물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때 남아있는 서쪽 벽 한쪽이 지금 예루살렘 땅에 남아있는 그 통곡의 벽이에요. 그거 외에는 이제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자, 우리가 읽지 않은, 우리가 말씀드리지 않는 내용이 십 절 말씀이죠. 근데 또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읽을 때에 일 차적으로는 역사적으로 주후 칠십 년에 성전 붕괴되는 이 사건이 이 말씀에 대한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성전이 주후 칠십 년에 무너지는 붕괴 사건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십 절에 보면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니라. 우리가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합니까? 예수님이 다시 오실 재림의 때로 생각을 하잖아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재림 때로 생각하고 만국의 모든 복음이 전파되어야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전체적으로 마지막 때, 종말, 종말에 우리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일어날 큰 환난으로 우리가 또 이렇게 보통 이해들을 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오늘 십 절 말씀이 성전 붕괴 사건으로만 보기, 보고자 하면은 조금 안 맞는 것이고, 종말의 때로 보면 이것이 좀 어울립니다. 그런데 우리는 두 가지로 같이 봐야 돼요. 일 차적으로는 주후 칠십 년 성전 붕괴 사건에 이미 성취된 일로 봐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동시에 이 차적으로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의 그런 일들로 또한 봐야 됩니다. 자, 역사적인 사건으로 바라볼 때 만국에 전파된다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모든 나라 모든 민족에게 전파된다는 내용이라기보다는 이제 유대인만이 아니라 유대인 바깥에 있는 이방 나라에도 복음이 전파되어야 하리라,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재림의 때로 보면 정말로 예수님의 말씀이 만국에 전파되어야 된다. 그래서 모든 민족에게 이 말씀이 들어가야 된다. 전해줘야 된다. 그러면 예수님이 오신다. 우리가 보통 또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성경 번역 선교회 같은 경우에는 모든 민족에게 말씀이 전파되기 위해서 성경 번역을 해가지고 이제 소수민족 같은 데는 언어가 없으니까 성경이 없고 말씀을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일들을 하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선교학에서도 보고가 되는데요. 그런 소수 민족들, 미전도 종족들 그 숫자가 지금 이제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런 면을 통해서도 아, 예수님이 가까이 오실 때가 가까이 왔구나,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일차적으로는 역사적으로 이루어진 사건, 예수님의 말씀이 정말로 그렇게 이루어졌구나, 성취되었구나, 우리가 그것을 보고 놀라워야 되고, 또 하나는 그러나 이러한 마지막 때 제자들이 당한 일들이, 그들이 감당한 일들이 재림의 때를 앞두고 있는 우리에게도 임할 수 있는 일이구나, 우리도 이 길을 가야겠구나, 이 생각을 동시에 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자, 아름답고 웅장했던 예루살렘 성전은 말씀드린 것처럼 주후 칠십 년에 예수님의 예언대로 정말로 붕괴했습니다.
성전의 본질은 겉으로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성도들의 순종의 삶입니다. 그게 중요한 거죠. 그 당시 예루살렘 성전은 겉으로는 화려했지만은 이미 강도의 소굴이 됐습니다. 서기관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들은 그 성전 금고에 있는 그 재정, 그 기득권을 놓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메시아도 확인, 환영하지 않습니다. 껍데기만 화려한 이런 예루살렘 성전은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성전인 예수님인, 예수님의 몸인 교회가 세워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성전이에요. 지금 그런데 이 이스라엘 땅에 다시 성전을 세우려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거기에 또 마음을 주고 함께 기도하는 그리스도인들도 있어요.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깊이 생각하면 건물 성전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의 주의 성전으로서 제자 공동체가 주의 성전이다라는 고백을 가지고 살아가는 게 중요한 거죠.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주의 몸인 교회이고 성전임을 고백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 다니는 것이 신앙생활이 전부가 아니고 우리가 주님의 성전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만민의 기도하는 집으로 살아가니까 우리는 어디서나 기도하는 자가 되는 것이고, 우리 성령을 모시고 살아가니까 어디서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교회 건물과 교회 바깥에 우리가 그 영역에 큰 차이가 없어야 되는 거예요. 겉으로 보여지는 우리의 모습, 종교적인 모습보다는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가 주 안에서 온전해야 그것이 온전한 신앙생활이고 온전한 우리가 제자 공동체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재림을 준비하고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환난과 순교까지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물론 우리가 잘 되기를 바라고 우리가 노후를 위해서 여러분도 기도하시고 그렇게 해야 되지만 주님이 오늘이라도 오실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고백하셔야 되고, 오늘 제자들에게 임했던 일들이 우리에게도 임할 수 있다는 것들을 여러분도 생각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 대한민국에서 우리가 자유를 누리고 또 신앙생활 마음껏 할 수 있지만 우리가 코로나 시대를 거치면서 우리가 언제든지 교회가 또 공권력으로 인해서 우리가 제어를 당할 수가 있구나 하는 것들을 경험을 했습니다. 그럼 앞으로 이런 비슷한 일들이 언제든지 더 심해질 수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하시고, 우리가 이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을 이 제자들이 품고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상급을 받으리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되고 또 주의 제자로 또 성전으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좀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할 때 여러분, 우리가 성전인 것을 믿고 기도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집이 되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거칠에 현혹되지 않기를 위해서 함께 결단하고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사람들에게만 보이면, 사람들에게만 문제없어 보이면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성령의 전이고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성령님의 눈을 통해, 하나님의 눈을 통해 우리는 정결해야 되는 만민의 기도하는 집으로 살아야 됩니다. 오늘 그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결단할 수 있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어려움이 오고 환난을 당한다면 그것으로 인해서 더욱 감사드릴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 이 땅에서 예수님 때문에 형통하면 감사할 일이고, 예수님 때문에 어려움을 당한, 당한다면 하늘의 큰 상급을 받을 것을 여러분 바라보시고 소망하며 기뻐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구현인 권사님이 지난주로 우리 항암 치료를 이제 다 마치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위해서 마지막 쾌유를 위해서도 계속 기도해 주시고 주변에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성도들이 또한 절제하면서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최규철 원로 목사님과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외롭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